응, 그렇지.
아, 이게 손이 뭡니까? 이게 제가 음, 자식아 두 손으로 받아가지고.
자식아, 잘 따라봐. 아유, 아유 선생님, 아유 선생님, 아유 선생님.
아,
야, 넌
아유 선생님, 저도 두 손으로
저런.
야, 야, 술 좀 주죠, 자식아. 뭐 너 청담에 소문 많이 났더라고. 청왕중가 뭔가 자식. 너에게 돼지들도 한 잔씩 따라주고.
실제로 같이 저기 술 하셔, 하셔본 적 있으세요? 주연 선생님하고?
주연 선생님하고 많이 마셔. 아, 선생님, 아 선생님은 그 예전에 이제 드라마 이렇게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께서 녹화가 좀 일찍 끝나시는 날은 안 가셔.
어, 음.
술
아, 본,
기다리고 계시다가.
좋아하시는구나.
본인 게 다 끝나셨는데도.
안, 안 가시고 그 여의도 K본부 앞에 포장마차가 딱.
아,
어, 있습니다.
아, 뭐, 있죠, 있죠.
별관 쪽.
별관 쪽에.
그때 이제 최수종 선배님하고 같이 할 텐데, 아 수종아, 여기 있을게. <laughs> 어? 포장마차에서 기다리고 계신다.
아, 있을게.
아, 있을게.
여기 있을게.
어, 딱 아시는구나.
어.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이사님이 완벽 재현 한번 해주세요.
야, 자, 민종아. 포장, 포장마차.
그게 이제 대, 대장인 최수종 선배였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최수종이 부르면 우르르 쫙.
그럼 최수종 선배님 뭐라고 하세요?
수, 수종 형이 수종아 가야지.
야, 좋다.
가야지로 바뀌어.
수정아, 있을게. 그럼
있을게.
어, 어, 어.
내려오는 게 민종아, 가야지.
가야지.
아.
어렸을 때 완전히 나도 광팬이어가지고 정말 흉내를 나도 좀 낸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나와가지고 내는데 정말 똑같은 거야.
얼굴까지.
너무 잘하지.
그때부터 내가 완전 팬이 된 거야. 그래서
저는 주연 선생님이 허락하셨어요. 하고 다니라고. 하나 막 가는 겁니다. 저는. 처음 만났을 때.
어.
그 제가 이제 그 리포터를 해가지고 이제 인터뷰를 가는 거야, 인터뷰를.
어.
만났는데, 와, 일단 포스.
아, 그럼.
그치.
풍채가 일단 난 너무 놀란 거야. 역삼각형이었어, 진짜.
어, 진짜로?
뒤에서 역삼각형인데 그 대기실 들어간 거야. 그래서 딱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계셨나 봐. 열었어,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뒷모습,
어. 딱.
상체, 상의 탈의,
뒷모습이.
어, 상의 탈의야.
탈의하시고.
탈의 상태야.
아, 상의.
어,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뭔지 알지.
근데 내가 삥 열고 내가 여기서 상의 탈의하고 계시니까 쓱 한번 돌아보시더라고.
어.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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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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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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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어, 예, 예, 들어왔어. 그랬더니 와, 야, 내가 다 죽었어, 이게.
아, 혼자 거울 보시면서.
어, 어, 나, 어, 난 너무 놀라운 거죠.
어.
아닙니다. 지금, 지금도 너무 훌륭하세요. 그러니까, 아, 저 자식아, 옛날에는 막 이랬단 말이야.
어.
아이들은 너, 너 나 따라오더라?
어, 아셨구나.
어, 너무 떨리는 거야.
어.
싫어할까 봐. 예, 뭐 그냥 그걸 네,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식아, 내가 언제 라이트, 라이트, 내가 언, 언제 그랬어, 내가. 언제, 언제 그랬어. 죄송합니다. 잘 보고 배워.
어. 잘 보고 배워.
잘 보고 배워.
가르쳐줬어.
이왕 할 거면.
어, 어떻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묵직하게. 야, 이 자식아. 딱 쏜다. 뭐야? 딱 그러고.
이리 와, 이 자식아. 나 왔어. 이 자식이 어디 있어, 이제 라이트 박! 와, 그 자식아, 이 자식아.
그렇게 안 하시잖아, 본인도.
그때, 그때 머리 약간 이렇게 넘어오셨어, 한번. 넘어오셔가지고. 근데 머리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넘어오셨거든. 근데 올리시면서 어. 이렇게 오란 말이야. 알았니? 어.
코치 받았네, 코치.
그때 진심으로 가르쳐 주셨어, 진짜.